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떠올린 그 사람, 그 사람과 내가 진짜 인연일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의 카드 중에 끌리는 하나를 선택해 보세요. 선택 후 랜덤으로 배치된 번호를 보여드릴게요. 10초 드리겠습니다. 선택을 하셨을까요? 4번, 6번, 2번, 5번입니다. 고정 댓글의 타임라인에서 선택하신 번호의 시간을 클릭하시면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2번 시작하겠습니다. 한 분을 떠올려 보세요. 그 사람과 내가 진짜 인연일지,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사람이 1번, 2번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속마음, 그리고 그분과 여러분의 관계 흐름, 그 사람 과연 정말 내 인연일지 세 장을 뽑았는데요. 아마 처음 시작 부분이나 도입 부분에서는 서로 조금 자신감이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서로가 서로에게 다가가거나 편하게 대하면은 큰 문제 없이 진행이 될 텐데, 좀 사람과 사람이 가까워지는 그 자체를 좀 불편해할 수도 있고 어려워할 수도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요. 근데 인연이라는 게 또 크게 액션을 취하지 않아도 그냥 상황이나 환경이 두 사람을 연결시켜주는 그런 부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상대 이성이 나에게 약간은 적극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옴으로써 두 사람이 가까워지거든요. 그 가까워지는 것이 대화가 좀 잘 통하는 그런 관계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관심 분야나 아니면 전공 분야나 취미생활과 관련해서 뭔가 통하는 부분이 있어서 말이 티키타카가 좀 잘 될 수 있는 그런 모습 보이네요. 우선 제목 자체는 쌍둥이 자리로 나왔는데 쌍둥이가 늘 붙어 다니는 그런 연상이 되잖아요. 그렇다시피 아마도 두 사람은 무슨 일을 어떻게 하든 늘 함께 붙어 다니면서 한 몸처럼 그렇게 인연을 이어가지 않을까 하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과연 나에게 어떤 속마음이 있을지 살펴볼게요. 속마음에서 그 상대가 이번 여러분을 너무 예쁘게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카드는 그림이 너무 예뻐서 보여드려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상대가 이번 여러분을 이렇게 관능미 있는 아름다움을 갖춘 그런 여성이라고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두 분은 안지 얼마 안 되는 그런 관계일까요? 지금 현재로서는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마음 놓고 편안하게 연락을 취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액션을 취하지 못하는 게 오래 가지 않을 것 같아요. 좀 있으면 가까운 시일 내에 여러분에게 접근하는 카드가 나왔거든요. 전차 카드가 막 달리는 거잖아요. 달리는 느낌으로 아마 여러분에게 스피드하게 다가오게 되지 않을까. 속마음이 그렇다는 거는 현실에서 실행될 가능성이 좀 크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이분이 이런 마음을 갖고 있다면 두 분의 관계는 어떤 흐름을 타게 될지 볼게요. 관계 흐름에서 첫 번째 카드가 장거리 연애를 뜻하는 그런 의미가 나왔는데요. 그러면 장거리 연애일 수도 있고 장거리가 아니라 한다면은 뭔가 기다리는 느낌도 들거든요. 타이밍을 살피는 걸까요? 그리고 이 카드는 숫자 3이기 때문에 아마 두 사람 사이에 뭔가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의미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카드는 그 사람과 관계 시작을 하면서 여러분 역시도 상대를 좀 좋아하게 되는 일편단심의 꽃인 해바라기가 나왔네요. 좋아하게 되는 모습 보이고, 사수자리 카드가 나와서 아마 두 분은 서로가 서로에게 귀인이 될 만한 그런 인연의 만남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고요. 또 두 분이 만나게 됨으로써 좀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많이 하게 될 수도 있어요. 처음 만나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신뢰를 할 만한 그런 어떤 에피소드가 많아지면서 원래 좀 시간이 지나야지 서로를 신뢰하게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만난 지 얼마 안 된다 하더라도 서로를 신뢰하고 믿음을 갖는 그런 인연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게 상당히 열정적이면서도 솔직한 만남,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좀 긍정적으로 나왔어요. 지금 현재 여러분이 떠올린 그 사람하고는 쌍둥이 같은 인연, 늘 붙어 다니는 인연, 그리고 속마음은 그 사람 입장에서는 여러분이 약간 신비로운 여인, 베일에 가린 여인, 그러면서 자신도 모르게 여러분에게 끌리는 그런 느낌, 끌리기 때문에 당연히 나한테 다가오겠죠. 그러면서 가까운 시일 내에 여러분도 그 사람에게 빠지게 되고, 또 두 사람 관계는 주변에서 좀 부러워할 정도로 어울리는 커플이지 않을까. 좀 불타는 연애, 이렇게도 해석이 가능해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언카드 살펴볼게요. 기대 이상의 풍요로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연애를 하면서 정신적인 어떤 풍요로움을 의미할 수도 있고, 또 두 분이 만나서 경제적인 풍요로움을 경험하실 수도 있다는 의미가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4번 시작하겠습니다. 한 분을 떠올려 보세요. 그 사람이 정말 내 인연일지 세 장을 뽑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속마음 볼게요. 네. 그리고 그 사람과 내 인연의 관계 흐름, 그 사람과 나의 관계 흐름. 첫 번째 질문이 그 사람과 내가 진짜 인연일지라는 거였는데요. 시작부터 뭔가 장애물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인연이지 않았나 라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도 서로가 서로의 눈치만 현재 살피고 있는 상황. 가까워지기에는 뭔가 어려움이 많이 따르는 그런 관계가 아닌가 싶은 느낌도 들고요. 그리고 이제 결과적으로는 4번 여러분이 이분을 거부하실 수도 있어요. 우선 여기까지 봤을 때는 인연으로 진행되기가 애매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아니면 그 짧은 인연으로 그냥 짧은 시절의 인연으로 마무리가 될 수도 있고요. 우선은 이렇게 나왔고, 그 사람이 나를 향한 속마음을 한번 볼게요.
여기 속마음을 보니까 여기 문제점이 뭔지 살짝 느낌이 오거든요. 4번 여러분에게 이분 말고 또 다른 이성이 있을 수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이분에게, 그 남성분에게 또 다른 여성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이분이 여러분에게 긍정적인 마음, 호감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 호감의 마음을 접는 모습이 보여요. 체념을 하는 거죠. 이런 속마음을 갖고 있다는 거는 특별한 액션을 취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겠는데요. 그러면 두 분의 관계 흐름을 볼게요. 관계 흐름 역시 예상한 대로 조금 부정적으로 나왔네요. 우선은 두 사람은 지금 현재 그 금전적인 문제에 좀 놓였을 수 있어 갖고, 물론 이런 문제도 있을 수 있고요. 그 금전적인 금전 활동에 좀 더 치중하는, 거기에 좀 집중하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고, 그러니까 두 분 중에 한 분이 뭐 양다리를 걸치든 어떤 그런 문제로 인해서 좀 관계가 진행되기가 조금 어려운, 예, 그런 걸로 지금 결과가 나왔어요. 이렇게 되면은 확인 사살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지금 본다는 건, 이 카드점을 보신다는 거는 아무래도 뭔가 미련이 있어서 보지 않겠어요? 그러면 4번 여러분에게 이 남성이 좋은 인연인지, 좋은 인연이라기보다 그냥 짧은 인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꽉 채워진 인연이라기보다 항상 뭔가가 부족한 인연, 내가 부족함을 느끼는 인연, 조금의 긍정적인 면은 있기는 하지만 만나지 않았던 것보다는 만났던 게 더 좋기는 하지만 그 이상의 기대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아, 너무 아쉽네요. 그러면 만약의 경우 여러분이 4번 여러분이 싱글이시라면은 혹시 새로운 인연이 출현할지 볼게요. 오! 네, 새로운 인연 출현할 수 있는 카드거든요. 그리고 이 카드로 봐서는 금전활동과 연계된 사람, 뭐 거래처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직장 동료일 수도 있고 선배일 수도 있고 후배일 수도 있고, 예, 긍정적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 뭔가 기대하기보다는 새로운 인연에게 기대를 하시는 게 여러분에게 좀 좋으실 것 같고요. 또 조언 카드로는 조언 카드도 너무 딱 맞게 나왔는데요. 준비하세요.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준비하세요. 나의 시기가 옵니다. 4번 여러분들의 시기가 온대요. 예. 오늘 이걸 보고 너무 실망하시지 말고요. 이 사람 말고 더 나은 사람이 출현할 것 같아요. 거기에 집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5번 시작하겠습니다. 한 분을 떠올려 보세요. 떠올린 그분과 5번 여러분이 정말 인연인지 세 장을 뽑겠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5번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속마음 세 장 뽑겠습니다. 그리고 두 분은 앞으로 그 관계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그 사람 진짜 내 인연일까라는 질문에 세 장을 뽑았는데요. 여러분 보시기엔 어때요? 네, 좀 느낌이 그다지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애매모호해요. 풀이라는 거는 두 분이 인연이 아닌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인연이라고 말하기도 애매한 그런 걸 얘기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가 나에게 조금 적극적으로 하든 아니면 아예 외면을 하든 그렇게 해버리면은 5번 여러분이 판단하기가 쉽잖아요. 아, 저분은 아닌가 보다. 아예 포기를 하든지 이런 상황이 오면 오히려 속편한데, 뭔가 나한테 관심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그게 이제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5번 여러분이 이분을 포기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우선 인연이다 라고 말하기가 조금 애매하다. 차라리 이럴 때는 그냥 스쳐가는 뭐 여러 명 중에 한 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속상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그러면 지금 현재 그 사람이 5번 여러분을 생각하는 속마음을 보니까요. 5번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은 자기가 우선인 사람이에요. 5번 여러분을 우선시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우선시하는 사람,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 금전과 관련해서 상당히 좋지 않은 상황에 놓였을 수 있어요. 카지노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뭐 도박과 관련한 그런 연관성이 있는 분인가요? 이분에게는 지금 돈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상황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5번 여러분이 자기가 필요한 돈을 융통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5번 여러분에게는 좀 위험한 인물이다, 요주의 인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이 나를 여인으로 보기보다는, 오로지 여인으로 보기보다는 약간 금전적으로 자기가 기대하는 바를 좀 채우고 싶은, 기대하는 게 돈이겠죠. 예, 그럴 수 있어요. 그러면 두 분의 관계 흐름은 어떻게 진행이 될지, 관계 흐름에서도 금전적인 어려움, 금전으로 인한 어떤 트러블, 그런 게 있을 수 있다고 나왔고, 그렇지만 이 사람이 또 잘하는, 그러니까 여성을 만나서 데이트할 때 5번 여러분을 만족시켜주든 아니면 여성을 만족시켜주는 뭔가 남성성 부분에 있어서 좀 긍정적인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중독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5번 여러분이 고민에 좀 빠질 수가 있어요. 행복한 고민이면 좋겠지만은 어느 걸 선택하든지 간에 힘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을 선택을 한다면 본인이 뭔가 양보해야 되는, 희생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또 이 사람을 포기한다면 아쉬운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도 여성의 자존심을 지키는 선택을 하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우선 카드 나온 걸로 봐서는 이분은 그다지 여러분에게 좋은 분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 말고, 이분은 딱 인연이다 말씀드리기 어렵고요. 정말 여러분의 인연이 출현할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에게 좋은 인연이 출현할지. 당분간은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처해진 일이라던가 공부라던가 거기에 조금 집중을 하시게 되면은 좋은 남성을 만나게 될 시기에는 자연스럽게 기회가 오니까요. 우선 너무 <laughs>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때가 되면 기회가 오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조언카드 한번 볼게요. 인정하세요. 먼저 인정하고 받아들이세요. 세상이 당신을 지지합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거는 마음의 평화인 것 같아요. 이분 때문에 마음이 불안정하거나 좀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힘들어 하실 수 있거든요. 냉정하게 생각하시는 게, 냉정하게 생각하시고 자신을 좀 더 케어하면서 자신을 조금 더 발전시켜 나가면서 이분보다 월등히 좋은 사람의 남성을 만나게 될 기회가 생길 수 있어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믿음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6번 시작하겠습니다. 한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그 떠올린 분과 내가 진짜 인연일지 세 장을 뽑겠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6번 여러분을 생각하는 속마음, 6번 여러분과 그분의 관계 흐름, 그분과 내가 어떤 인연일까라는 질문에 세 장이 나왔는데요. 예민해서 불안함을 많이 느끼는 카드가 나왔거든요. 좀 미숙하다고 해석할 수도 있는 카드예요. 그렇다는 건 두 분이 어릴 때부터 알던 관계였을까요? 가족하고도 잘 아는 사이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미 가정을 한번 이루었다가 지금 중단된 상태의 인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옆에 카드로 봤을 때 6번 여러분이 6번 여러분이 그분에게서 뭔가 기다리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뭐 긍정적인 기다림일 수도 있어요. 우선 이 카드가 조금 불안정해 보이긴 하지만 가정카드와 여왕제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6번 여러분이 기대하는 인연이 앞으로 진행될 수 있는 그러니까 두 분의 인연은 어떻냐면 6번 여러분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만나는 관계로 지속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내 마음은 그를 기다리고 있지만 그가 오지 않는, 예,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이 조금 더 넓은 마음으로 그분을 배려한다면은 여러분이 원하는 어떤 그런 인연이 되지 않을까. 우선 긍정으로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이 표현하는 것이 오히려 여러분을 더 행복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우선 예, 좋은 인연이 될 수 있는 소지가 굉장히 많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상대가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볼게요. 우선 그 6번 여러분이 너무나 애타게 보고 싶고 애타게 그립고 또 자기만 마음을 몰라주는 6번 여러분이 밉고 하는 그런 상황일 수 있어요. 여기 카드가 나온 이 카드는 여러분을 기다리는, 그러니까 두 분 다 각자 기다리는 거예요. 6번 여러분은 여러분대로 기다리고 있고, 그게 전화든 카톡이든, 이분은 이제나 저제나 언제 그녀가 나한테 올지 기다리고 있고, 우선 컵 6번, 9번이 나왔다는 거는 여러분을 상당히 애정하는 마음이 크다는 거예요. 숫자 9죠. 한 자리 숫자에서 제일 큰 수잖아요. 이 이상 더 애정할 수 없을 만큼 여러분을 좋아하는 거예요. 많이 좋아하는데요. 그러면 두 분의 관계 흐름을 보았을 때 데스 나와서 깜짝 놀랐죠. 이 카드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지금 현재 두 분의 사이가 데스, 공백기라면은 앞으로 두 분은 다시 상봉하거나 재회하거나 긍정적인 의미가 되는 거예요. 손바닥을 딱 뒤집듯이 상황이 바뀌는 거죠. 그리고 여기 카드로 봤을 때 두 분의 관계는 지금이 어쨌든 간에 희망적이라는 걸 암시하거든요. 지금 현재 잘 견딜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내 맘대로 안 된다고 해서 발로 걷어차거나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조금 시간을, 내가 좀 힘들지만 시간을 좀 견디다 보면은 아마 6번 여러분이 상봉 혹은 재회를 기대한다면 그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큰 거죠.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현재 데스의 상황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데스의 상황이 아닌데 지금 데스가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중단될 수도 있는 거죠. 지금 현재 6번 여러분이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미래가 좀 바뀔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좋은 상황이라면 좀 어려움이 올 거고, 지금 현재 나쁜 상황이라면 좋은 시기가 올 수 있는 걸 암시하는 카드인 거죠. 전환점이 온다고, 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가 이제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 건 확실한데 또 이 사람과 내가 좋은 인연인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6번 여러분이 떠올린 그 사람과 여러분은 좋은 인연인지 딱히 막 좋다고 말하기는 애매하네요. 항상 불안함이 내재되어 있는 관계일 수 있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어떤 조언이 필요한지. 그러니까 아까 제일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원하는 관계가 될 수도 있고 원하지 않는 관계가 될 수도 있다고요. 우선 내 고집만 내세우시는 것보다는 상대가 원하는 거를 여러분이 조금 수긍하고 받아주고 양보하고, 또 내가 원하는 거를 내가 그 사람 원하는 거 해줬기 때문에 나도 내가 원하는 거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서서히 조금씩 가까워지고 신뢰를 쌓고 믿음을 쌓는 것이, 믿음까지 쌓는다면은 좋은 인연이 될 수 있어요. 근데 내 고집만 내세운다면, 협상을 보지 않는다면, 그러면은 이제 계속 반복하는 거죠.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근데 편안한 연애가 좋잖아요. 여러분이 조금 손해본다 생각하시지 말고 인간 대 인간으로 인류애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긍정적으로 좀 하시다 보면 그 사람이 나를 조금 좋아했는데 이만큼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카드의 흐름으로 보았을 때. 마지막으로 좋은 카드 보면 다가가세요. 마음의 문을 열고 먼저 손을 내밀어 보세요. 그는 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 완전히 딱 알맞는 지금 조언 카드가 나왔는데요. 네, 기다리지만 마시고 먼저 손을 내밀어 보는 거, 미끼를 던져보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